지수 씨는 사람들과의 대화를 좋아하지만 가끔 대화 중 어색한 순간이 찾아오면 당황스럽습니다. 친구들이 유쾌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가 말을 하면 갑자기 분위기가 조용해집니다. 동료와 우연히 마주쳐 가볍게 대화를 시작했지만 몇 마디 주고받고 나니 더 할 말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럴 때마다 고민이 됩니다. 혹시 내 대화 방식에 문제가 있는 걸까? 사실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몇 가지 대화의 법칙만 알아도 누구나 자연스럽고 편안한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대화를 망치는 흔한 실수들은 뭘까요? 첫 번째, 대화를 자기 이야기로 끌고 간다. 자연스러운 대화를 하려면 상대가 말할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상대가 이야기를 시작하면 자신의 경험으로 덮어버립니다. 상대가 이야기하면 비슷한 내 경험을 말하느라 상대의 말을 끊는 겁니다. 대화를 할 때 나도 그런 적 있어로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상대가 겪은 일보다 내가 겪은 일이 더 대단하다는 식으로 반응합니다. 지난 주말에 친구랑 제주도 여행 다녀왔어요. 제주도요? 저도 작년에 갔는데요. 근데 진짜 너무 더웠어요. 한라산 등산도 힘들었고요. 제가 갔던 숙소가 완전 별로였거든요. A는 제주도 여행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는데 B가 자신의 경험을 말하느라 A의 이야기를 지워버렸습니다. 상대의 이야기 흐름을 유지하세요. 와, 제주도요? 어떤 곳에서 가장 좋았어요? 이번에 맛있는 것도 많이 드셨겠어요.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어요? 이렇게 하면 상대가 계속 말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대방을 이기려고 한다. 대화는 상대를 꺾는 게임이 아닙니다. 그런데 가끔 자신이 이기는 게 목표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실수를 한다면 주의하세요. 상대보다 말을 많이 하면 주도권을 잡는다고 착각합니다. 논리적으로 이겨야 직성이 풀리는 거죠. 요즘 운동 시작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떤 운동을 하세요? 필라테스요. 몸이 진짜 개운해요. 필라테스요? 그거 운동 효과 별로 없는 거 아니에요? A는 운동을 시작한 즐거움을 공유하고 싶었는데 B가 필라테스의 효과를 따지면서 흐름이 깨져버렸습니다. 대화의 목표를 공감으로 바꾸세요. 상대의 감정과 관심사에 맞춰 질문하세요. 논쟁이 아니라 상대가 기분 좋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요즘 운동 시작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필라테스요? 사람들이 엄청 좋다고 하던데요. 제일 만족하는 점이 뭐예요? 이렇게 하면 A는 더 신나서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대화의 목적은 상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어에 집착해서 맥락을 놓친다. 상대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단어 하나에 꽂혀 딴소리를 합니다. 대화의 흐름을 끊고 본인 지식을 뽐내기 시작합니다. 어제 친구랑 등산 갔다가 왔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등산이요? 원래 등산 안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A는 등산에 힘들었던 경험을 공유하고 싶었는데 B는 등산을 좋아하는지 여부에 초점을 맞추면서 대화가 어긋났습니다. 맥락을 잡고 반응하세요. 진짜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그래도 끝나고 나니까 뿌듯하셨겠어요. 이렇게 하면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네 번째, 어색한 순간을 못 참고 의미 없는 말로 채운다. 어색한 침묵이 흐를 때 그걸 견디지 못해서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뭐랄까, 그러니까. 아무튼. 물론 침묵이 길어지면 부담스럽겠지만 대화에서 꼭 말을 채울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 일이 많아서 좀 힘들어요. 아, 그렇군요. 일이 많으면 좀 힘들긴 하죠. 그래도 뭐 다들 바쁘잖아요. B의 말에는 새로운 정보도 공감도 없습니다. 그냥 말을 채우려고 한 것이죠. 의미 있는 반응을 하세요. 요즘 일이 많으시군요. 혹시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드세요? 혹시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있으세요? 침묵이 불편할 때는 상대의 말을 더 깊이 이끌어낼 수 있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다섯 번째, 말하는 속도를 조절하지 않는다. 너무 빨리 말하면 상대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너무 느리게 말하면 답답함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에서는 약간의 멈춤을 활용하면 효과적입니다. 저기 있잖아요. 어제 제가 친구랑 밥 먹다가 진짜 웃긴 일이 있었거든요. 글쎄 저희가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옆 테이블에서 어떤 분이 너무 크게 웃으셔서 저희도 따라 웃게 됐거든요. 아, 근데 그분이 알고 보니까 저희 회사 부장님이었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빠르게 한 번에 말하면 듣는 사람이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말의 흐름을 조절하세요. 어제 친구랑 밥을 먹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옆 테이블에서 누군가 너무 크게 웃으시더라고요. 저희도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같이 웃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분이 바로 저희 회사 부장님이었어요. 말의 속도를 조절하면 이야기 전달력이 훨씬 좋아집니다.
여섯 번째, 나쁜 리액션이 대화를 망칩니다. 리액션이 없으면 어색하지만 잘못된 리액션은 차라리 없는 것만 못합니다. 그게 말이 돼요? 그거 몰랐어요? 그래서 뭐요? 나쁜 리액션은 이런 겁니다. 어제 너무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뭔데요? 꿈에서 어떤 사람이 로또 번호를 알려줬는데 실제로 번호가 다 맞았어요. 에이, 그게 말이 돼요? 로또 당첨 확률이 얼마나 낮은데요. 이런 반응을 받으면 이야기할 맛이 확 사라집니다. 상대가 말할 의욕이 생기게 반응하세요. 와, 진짜요? 대박. 그 번호로 로또 사보셨어요? 신기하네요. 꿈에서 번호가 어떻게 나왔어요? 이렇게만 반응해도 대화가 훨씬 재미있어집니다. 일곱 번째, 단정적으로 말해 상대를 불편하게 한다. 자신의 생각을 확신하며 단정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의 상황을 추측해서 판단해버립니다. 요즘 좀 바빠서 운동을 못하고 있어요. 그럼 살쪘겠네요? 상대의 말에 대해 추측해서 단정 짓는 말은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열린 질문을 사용하세요. 요즘 바쁘신 일 뭐예요? 그럼 운동 말고 다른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있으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는 부담 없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불필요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등의 불필요한 단어를 많이 사용하여 대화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시선 처리가 불안정합니다. 눈을 마주치지 못하거나 시선을 회피하여 신뢰감을 떨어뜨립니다. 공감 능력이 부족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만 하거나 주제와 상관없는 이야기를 꺼내 대화의 흐름을 끊습니다. 자기 이야기만 하는 대화는 일방적인 대화로 상대방의 참여를 제한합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자기 이야기만 하는 대화는 겉으로는 대화를 주고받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이야기로만 흐르는 대화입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이야기하는 대화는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상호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대화입니다. 대화 못하는 사람의 결정적 특징은 상대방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만 하거나 대화의 흐름을 읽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청의 자세를 갖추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반응하며 공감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